비트코인 지금 기관들마저 버티지 못하는 투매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 조정이 아닌 본격적인 하락장의 경고 신호입니다. 왜? 특히 거래량 패턴과 차트 지지 붕괴가 동시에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지금 대응하지 않으면 진짜 계좌 초토화되겠죠. 예를 들어서 지금 한 시간 봉에서 우리가 한번 보면요. 볼륨과 함께 지금의 거래량을 볼 수 있는데요. 자, 지금 상승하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와, 이제 반등인가 보다라는 이러한 말들 많이 하시던데 거래량 씨가 말랐는데 이 정도 올렸으면 여러분 이건 개미털기죠. 이거 개미들 속여서 끌어올려서 다시 한번 아래로 끌어내릴 수 있는 위험한 구간입니다. 자, 그러니 오늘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대체 왜 우리 이렇게까지 하락하고 있냐? 그럼 우리 어떻게 대응하면 어디서부터 롱 잡으면 될까? 장기 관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우상향 계좌를 책임지고 있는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입니다. 자, 영상 다 보시고 취소하셔도 되니까 우선적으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매번 영상 시작하면서 좋아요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 어제 하락장 너무 잘 보여드렸죠. 그러니 감사의 뜻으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이십삼 일 오후 비트코인 장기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비트코인 지금 현재 상황을 봐야 되는데 비트코인은 일목구름을 뚫고 아래로 떨어지면서 하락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가 이전에 가지던 역헤드앤숄더의 명확한 지지 구간이었던 넥라인 보이시죠? 이 구간이 우리의 넥라인으로 작용하면서 정확한 지지가 되어주었는데 이 구간마저 뚫히고 오늘 다시 한번 상승을 했지만 지금 거래량이 씨가 말랐죠? 이런 걸로 어떠한 상승도 끌고 갈 수 없습니다. 자, 이 정도 상승으로 무리하게 올린다는 건요, 이거 개미들의 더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지금 이 위에 뭐가 있는지 보셔야 되는데 명확하게 엄청난 에프브이지가 있습니다. 이거 과연 이걸로 뚫을 수 있을까요? 근데 여기서 롱 잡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은 진짜 실시간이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관망을 해야 되기보다는 내가 똑똑하게 분석을 하면서 얘가 지금 어떠한 패턴으로 움직이냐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되는 때입니다. 자, 그럼 비트코인 지금 대체 왜 내려가는데 우리 장기적으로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되는지부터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는요, 속보입니다. 보스틱 총재 추가 금리 인하 회의적이다. 애틀랜타연은 라파엘 보스틱 총재가 당분간 추가적인 금리 인하에 대해 회의적인 입장을 밝혔다. 자, 연준의 목표치 이 퍼센트를 웃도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여전히 크기 때문에 시월 회의에서 추가 인하를 지지하기 어렵다고 전했다고 합니다. 자, 이 밑에 댓글들 전부 다 oh my god, 안 돼, 우리한테 왜 그러는 거냐, 보통 이런 이야기들이 대부분인데요. 우리가 지금 비트코인의 상승을 봤던 이유는 그 재료였죠. 이 재료가 뭐죠? 금리 인하, 추가적인 두 번의 금리 인하가 있을 수 있었기 때문에 상승을 봤었습니다. 근데 만약 이 상승이 이 회의적이고 사람들 시각이 변하고 있다면 당분간은 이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바뀌면서 패닉 셀이 나올 확률 충분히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마이클 세일러가 한마디를 했는데요. 마이클 세일러가 누구죠? 바로 비트코인 매집기업 스트레이티지 회장입니다. 스트레이티지가 하는 일이 뭐예요? 스트레티지는 돈 있으면 비트코인 사는 게 일인 기업입니다. 근데 이 회장이 하는 이야기가 우리 기관 자본들이 이제 예전처럼은 공격적인 매집으로 단기간에 비트코인을 끌어올리는 이런 장세가 너무 줄었다는 거죠. 실제로 스트레티지는 월간 매수량만 봐도 옛날에는 십삼만 비트코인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삼천 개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자, 이건 무슨 말이냐? 이제 비트코인이 막 이렇게 급등하는 차트를 보기가 어렵다. 즉, 비트코인 지금 당분간은 폭발적으로 급등하기에는 어렵다는 거죠. 다만 지금 차트상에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모두 다 횡보를 하면서 기간 조정을 거치는 이러한 장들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런 장들은 뭐가 좋다? 개미들을 털어내기 좋다. 그럼 저점에서 누가 산다? 또 한 번 기관이 사면서 올라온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러한 시각은 스트래티지뿐만 아니라 다른 전문가들도 똑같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냐? 이번 반등은 개미 투자자들을 끌어들이는 함정일 수 있다는 거예요. 왜죠? 기관 매수세가 둔화가 되고 수익성이 떨어지면서 지금 상승 동력이 엄청나게 약해졌다. 그리고 에스오알피라고 해서 실현 수익 지표가 있는데 이 에스오알피도 우리가 봤더니 수익 실현이 줄고 있어서 이 비트코인 시장감에 대한 피로감이 커지고 있다. 자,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온다는 건요. 우리가 차트로 봤을 때 계속해서 이렇게 거래량이 줄 수밖에 없고 금리 인하 같은 호재나 악재 같은 여러 가지 재료가 있을 때는 음봉 양봉이 크게 생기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서서히 움직이면서 이 안으로 구름대 안으로 들어와 주기만 해도 엄청나게 선방을 쳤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오늘 제가 단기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비트코인이 하락장을 조심해야 되는 이유 차트 분석으로도 설명을 드렸죠. 핵심 내용만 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바로 일목구름입니다. 자, 일목구름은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지만 우리 트레이딩뷰에서 이치모쿠로 활용할 수 있고 이치모쿠 눌렀을 때 Leading Span 에이비만 켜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볼 때 우리가 일목구름을 양운과 음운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양봉, 음봉 할 때 양음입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이 초록색, 우리가 상승 캔들로 보는 이 초록색 캔들과 똑같은 색깔의 구름이 위에 있다면 양운, 이건 상승장으로 끌어당긴다는 구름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음봉과 색깔이 비슷한 것은 음운이라고 해서 하락장으로 끌고 가는 이러한 구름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요. 우리가 의문이 생겼지만 이런 구름대는 이 span 원과 span 투 모두에서 지지 저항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캔들이 여기까지 머물렀을 때 아, 지지가 나와줘야 된다 했는데 얘가 아래로 끌어다니면서 어, 조정장을 시작했다. 이건 하방으로 빠질 위험이 있는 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전 영상에서 제가 타점 드리면서 여기에서부터 우리 이번 추세까지 목표가 설정하고 숏 타점 드렸죠. 자, 그 다음 어제 같은 경우 제가 여기에서부터 추가적으로 폭락하는 곳에 대해서 여기까지 타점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타점을 드릴 때는 보통 제가 비중까지 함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들어가는 자리예요. 목표가, 손절가 꼭 확인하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구간을 왜 일목구름과 함께 봐야 되냐고 제가 설명을 드리냐면, 자, 소통방 타점 이렇게 열어보면요. 제가 들어갔던 이유는 우선적으로 이 일목구름의 지지 아래로 내려왔다는 것은 이 사이 구름대로 들어가겠다는 캔들의 의지를 보이는 것이고, 이 구간은 명백하게 조정 구간입니다. 왜냐? 캔들이 여기서 내려오게 되면 아래 구간에 있는 구름이 지지를 보일 거고 윗 구간에 있는 구름이 저항을 보일 것이기 때문에 이 안 구간에서 계속 움직인다는 걸 뜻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두꺼운 구름 같은 경우는요, 우리에게 명확한 재료, 즉 강력한 매도나 혹은 매수세가 없다면 우리가 뚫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중국의 금리 인하 동결로 인해서 갑작스러운 패닉 셀이 동반될 확률이 꽤나 크다고 저는 보고 있고, 해당 지지를 뚫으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조정 구간에서 해당 구간까지 보고 있던 목표가 조절하여서 우리가 계속해서 가져오던 이 해당 추세, 이 구간은 딱 지금까지 계속해서 우리가 유의미한 구간으로 봤던 지지 구간이죠. 여기까지 보면서 우리가 수익을 내고, 추가적으로 이 구간부터는 아, 여기는 이제 구름대 밖을 이탈했다. 완벽한 하락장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떨어진다면 어디까지? 이 다음 추세까지. 근데 이 다음 추세가 어딥니까? 추세선도 아무데나 목표가를 두는 게 아니죠. 이 구간 역헤드앤숄더의 넥라인이었습니다. 여기 우리 몇 번 만에 뚫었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만에 뚫었죠. 이전 장에서 강력한 저항이 됐다는 것은 이번 장에 강력한 지지가 될 수 있다는 역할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안전하게 목표가 받고, 혹여나 넥라인을 조금 더 밑으로 생각하고 이 구간으로 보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봐도 된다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위험하기 때문에 제가 굳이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자리는 아닙니다. 자, 요거 못 먹었다고 아쉬울 것 같으면 여러분 다음에 크게 한 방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요런 거를 좀 봐주시면서 내가 들어가는 진입과 목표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완벽한 근거를 가지고 들어가셔야 여러분들이 불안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수익 보신 분들 정말 너무 다 축하드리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외에도 기술적 차트 분석으로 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자, 한 시간 봉을 보면요. 역헤드앤숄더가 생긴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해당 구간 제가 단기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이 구간 뚫고 올라간다면 옆으로 밀면서 이 구름대 안에 탑승하고 위로 강하게 매수세를 쳐줘야 되는데 지금 나오는 매수세 가지고는 뭐다? 택도 없다. 자, 이거 정말 단기적으로 봤기 때문에 이 폭락장에서 뜨지 않았던 양봉 때문에 커 보이는 거지 이전장 쭉 당기면 어떻다? 정말 터무니없는 양봉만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구간이 뭐다? 계속해서 개미를 터는 구간이다. 자, 그리고 심지어 보면요. 지금 저점을 계속 낮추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 롱으로 올릴 것처럼 계속해서 개미들을 턴다. 유동성 흡수 완벽하게 한다는 거죠. 자, 그러니 우리 계속해서 거래량 보면서 들어가야 되고 지금 윗구간에는 에프브이지 한 시간 봉에도 완벽하게 나와 있다. 자, 이거 네 시간 봉에도 나와 있고요. 심지어 날봉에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구간 뚫을 수 있을까요? 완벽하게 뚫기 어렵다 볼 수 있는 거죠. 그런 여러분들이 이런 구간 안으로 들어와서 조정장 안에서 이 구름대 일목구름 안에 들어와서 움직일 수 있다면 이 거래량 동반해서 우리가 타점 볼 수 있지만 지금 당장 무리하게 진입할 구간 절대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특히나 테더 차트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지금 해당 지지라인들, 저항라인들을 도전해주고 있는데요. 테더 차트도 여러분 계속 보시면 이렇게 양운이 뜰 때 전혀 올라가지 못하고 음운을 타면서 계속 내려왔습니다. 심지어 채널만 보더라도 하락장을 계속 그렸죠. 테더 차트가 뭘 뜻하죠? 달러의 가치, 즉 비트코인과 반대되는 성향을 가지고 있죠. 달러의 가치가 올라가면 뭐다? 비트코인의 가격은 폭락한다. 근데 지금 달러의 가치가 계속해서 하락장을 달리니 비트코인이 상승할 수 있었는데 지금 단기적으로 얘가 계속해서 이 넥라인, 자기들끼리 역헤드앤숄더를 만들면서 이 구간을 올라오려고 도전하고 있고 지금 현재 하락 채널을 빠져나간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얄팍한 트위스트 구간에서 지금 구름을 뚫어냈죠. 이 굵은 구름대를 뚫어내고 의문이 없어지면서 양운이 생겼습니다. 이거 테더 차트에겐 좋은 일이겠지만 비트코인 차트에겐 뭐다? 안 좋은 일이다. 자, 그럼 이 구간에서 몇 번의 터치 더 있다면 이 구간 뚫고 다시 한번 밟고 올라선다면 비트코인 이 차 하락 엄청나게 크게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러니 달러 매집에 나서는 투자자들이 생긴다면 우리가 정말 안 좋은 장에 치닫게 될 겁니다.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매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는 crypto total market입니다. 이 지표는요, 뭐라고 보면 되냐면 지금 가상화폐 시장에 사람들이 얼마만큼의 투자자 비율이 있는가를 볼 수 있는 건데요. 자, 반대로 지금 가상화폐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양운을 그리면서 상승 채널을 그리고 있죠. 근데 어제부터 우리 폭락장 달릴 때 이 하락 채널을 뚫을 듯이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순간 크로스, 이 일목구름이 크로스되면서 얇은 구간 나온다면 여기에서 또 한 번 의문으로 떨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도 양운을 타면서 계속해서 얇은 구름대 만들어내고 있지만 우리 지금 비트의 도미가 떨어진다면 알트코인 쪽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비트코인이 저점을 만들고 한 번에 치솟을 수 있는 그러한 저점을 잘 찾아내야 되는 시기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제가 말씀드린 자리를 정말 장기적으로 혹은 장투, 우리 계속해서 가지고 가시는 분들에게 드릴 타점인데요. 내가 좀 타이트하게 보신다 하시는 분들은 단기 타점을 이용해 주시고 정말 단타로 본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소통방에서 계속 제가 들어가는 타점 공유드리고 있죠. 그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우리 우선적으로 상승을 해야겠죠. 근데 이 구간이 어디다? 요 구간 탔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적어도 에프브이지는 넘어줘야 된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이십칠 일 넘어서 구름대 안으로 들어오고 이 지지와 에프브이지의 기간 조정까지 함께 받는다면 우리 요안까지 들어와서 멀쩡하게 이 일 차 목표가 위에 있는 스팬 투 자리까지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승은 이 정도는 안전하게 보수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하락 같은 경우는 우리 아래로 내려온다면 사실상 이 구간 터트리기 시작하면서 이 아래에서 뭔가 승부를 볼 것 같은데요. 장기적이기 때문에 굉장히 아래 구간을 잡아드렸고 이 사이에 있는 구간은 단기 정상에서 한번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럴 때는 우리가 백구 점 구에서 한 번의 반등을 기대할 수 있고 그 아래까지 터트린다면 나란히 이 저점을 꼬리로 다 깨버렸던 곳, 이 백칠 케이 부근을 보실 수 있는데 저 같으면 이 백칠 케이에서 이 아래 꼬리를 터트리고 갈 것 같습니다. 그죠? 자, 그래야 의미가 있겠죠. 백칠 케이의 마지막 구간 백칠 점 이 케이를 요렇게 터트리고 꼬리 사냥을 하고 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하지만 요런 것들은 실시간 대응이 조금 필요하고 이 외에도 그때 당시에 알에스아이, 볼륨 같은 것들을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소통방에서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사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려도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은 아, 내가 지금 맞게 가고 있는지 아닌지 헷갈리실 때 많죠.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혼자서도 진입가, 매수가 알 수 있는 이러한 지표를 좀 준비했고요. 요건 저희 트레이더들이 활용하는 매매법을 그대로 코드화시킨 지표입니다. 그래서 로켓 모양에서 매수를 하고 다음 셀 모양에서 매도를 하는데요. 자, 이게 백 퍼센트 맞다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우리가 여기에서 저점에서 살 수 있었던 걸 여기에서 사기도 했고 여기서 팔았으면 좋을 걸 조금 밑에서 팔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리스크는 관리가 확실히 되고 있다는 것. 그리고 내가 지금 매도를 잘 해야 되는 상황인가 매수를 잘 해야 하는 상황인가 올바른 판단이 되는가에 대한 점검을 할 수 있는 지표죠. 그리고 이 지표의 단점은 지금 보시다시피 우리가 딱 상승분을 이탈했을 때 제가 이 추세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드렸죠. 계속해서 저점을 올리면서 상승분을 가져갔는데 자, 여기를 이탈하기 전에 완벽하게 고점 인식을 하고 매도를 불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리스크 관리하기에 너무 좋은 지표이고 코린이 분들은 활용해서 어느 정도 차트 공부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지표입니다. 자, 이 지표 신청 방법은요. 영상 아래에 더보기나 고정 댓글 체크하시면 되고요. 요거 링크 눌러주시면 이렇게 구글 폼 뜨게 되는데 아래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소통방 원하시는 분들은 일 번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만약 조금 전 보여드린 이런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동 매매 지표 혹은 너무 길다 싶으면 자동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래 구간에 구글폼 작성하셔서 제출 눌러주시면 되고요. 만약 구글폼이 좀 어려운 분들 계시죠. 자, 그런 분들은 중간에 보이시는 공일공 팔일칠구 육육삼공 정수영 전문가 제 이름이죠. 여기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아래에 보시면 필요한 것들 여러분들이 대부분 많이 질문하는 것들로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 필요하신 거 짧게 적어주셔도 찰떡같이 알아듣고 있으니까 자, 편하신 대로 이십사 시간 업무용 핸드폰이니 상관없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결론은 무엇냐? 지금 일목구름의 의문 아래로 내려와서 하방세가 굉장히 강하고 지금 스트래티지를 포함한 기관 매수세들이 약해지기 시작했다. 그들은 이 저점을 노리고 다시 한번 비트코인을 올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차트는 지금 명백하게 거래량이 받쳐주지 않고 계속해서 하방세를 가리킨다. 이런 거짓 상승에 속기보다는 상승은 안전한 구간 안으로 우리가 기간 조정을 넘어서 들어가는 것이 현명하고 아래 구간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전 저점들을 기준으로 하여서 꼬리 사냥을 어떻게 하는지를 보면서 들어가는 것이 옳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계속해서 저는 후속 관점 여러분에게 차트 분석 자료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소통방에 질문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비트코인 차트 분석도 끝이 났고요. 여러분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내일도 여러분에게 필요한 자료 가지고 여러분들 도움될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수연 트레이더였습니다.